안녕하세요. 그루퐁TV의 동화작가 박그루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톰 소여의 모험, 왕자와 거지와 같은 멋진 작품의 작가인 마크 트웨인의 말을 빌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적합한 단어와 거의 적합한 단어의 차이는 번개와 반딧불의 차이와 같다라는 말을 남겼는데요. 이 말은 글에서 적절한 표현이 아니면 아예 쓰지를 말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. 적절하게 표현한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데요. 어떤 글을 읽을 때 틀린 표현은 아닌데 어색하게 느껴지거나 묘사를 해도 와닿지 않는 글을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단어와 단어의 연결이 어울리지 않는 경우도 있죠. 그래서 적절한 표현은 글의 흐름, 뉘앙스와 의미 전달에 영향을 주고요. 독자의 상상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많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작가가 의미를 담는 부분이라면 더 유의해서 써야겠죠. 예를 들어서 빨간 탐스러운 장미라는 표현을 할 때 그 빨갛다라는 표현은 사실 1차원적인 거잖아요. 근데 이 빨강에도 보면 핑크에 가까운, 분홍에 가까운 빨강이 있을 수 있고, 검붉은 빨강이 될 수도 있고, 쨍한 빨강이 있을 수 있죠. 만약에 작가가 이 빨강이라는 색상에 자신이 어떤 작품이나 인물의 분위기, 이미지를 함축해서 표현을 하겠다라고 하면 그 빨강에 수식되는 표현들은 다양해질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작가의 의도에 맞는 적절한 수식어, 적절한 표현을 넣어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어설프게 그냥 비슷한 표현을 넣으려면은 차라리 넣지 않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표현의 예로 객장의 사람들이 산란하다, 그리고 객장의 사람들이 어수선하다, 이 두 표현을 비교를 해본다면 비슷한 것 같지만 정확히 들여다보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어지럽고 복잡하다는 의미는 동일한데 뒤에 표현이 불안의 요소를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문장 뒤에 어떤 사건이 발생할 예정이라면 어수선하다는 표현이 더 적합하게 들어갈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읽었을 때에도 문장의 리듬감을 어떤 표현이 좀 더 살려줄 수 있는지 그것까지 같이 생각을 한다면 꽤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글을 쓸 때 적절한 표현이 생각나지 않는 부분은 차라리 일단 공란으로 비워두시고 나중에 적당한 표현이 생각났을 때 넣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또 진부하거나 구태의연한 표현은 작품의 질을 높이는데 그렇게 큰 도움은 되지 않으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생각을 하면서 좋은 글 많이 읽고 사전도 가까이 하시면서 자신만의 적합한 표현들을 이렇게 풍성하게 쌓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이야기를 드려봤고요. 이제 곧 한가위입니다. 풍성하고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고요. 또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그루퐁TV의 그루퐁이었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